우와, 안녕하세요. 우린 귀여운 제비들이에요. 오늘 이야기는 예수님의 말에 행하는 맘씨 고운 흥부와 심술궂은 놀부가 나오는 흥부놀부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어허, 썩 물러가. 아침부터 웬 제비들이 이렇게 시끄러워? 뭘 봐? 놀부 처음 봐? 그래, 내가 그 놀부다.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다 놀부 거. 하하하.
여보!
아이고, 우리 마누라.
여보, 오늘은 뭘 할까요?
글쎄, 마누라가 좋아하는 쇼핑, 골프.
다 좋지. 근데 여보, 흥부네가 없으니까 너무 편하고 좋네요.
흥부 녀석 다시는 못 찾아오게 밖에 붉은 소금 좀 뿌립시다.
그럴까요? 지금 뿌리러 가요.
갑시다.
배고파요. 배고파요. 아버지, 배고파요.
아이고, 내 새끼들. 여보, 어서 애들 밥 먹이십시다.
여기 가요. 애들아, 밥 먹자. 에? 또 죽이야? 오늘 딱 하루만. 내일은 꼭 쌀밥 해줄게. 거짓말. 어저께도 그저께도 그랬잖아. 배고파! 여보, 도저히 안 되겠어요. 놀부 형님 댁에 가서 사정 좀 얘기해 봅시다.
그럽시다. 당장 가봅시다. 얘들아, 놀부 형님 집으로.
출발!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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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 놈이냐?
저 동생 흥부입니다, 형님.
누구? 흥부? 그게 누구냐?
형님, 하나뿐인 동생 흥부잖아요, 흥부.
여보, 여기 아까 소금 안 뿌렸어?
소금 뿌렸죠? 어머, 웬 거짓대가 왔어.
흑흑, 우리 애들이 못 먹어서 쌀 좀 얻으러 왔습니다. 배고파요.
니들 배고픈 걸 왜 나한테 물어봐?
형님, 형제끼리 너무하십니다.
뭐? 뭐가 너무해? 놀부가 기가 막혀, 놀부가 기가 막혀, 놀부가 기가 막혀, 놀부가 기가 막혀, 놀부가 기가 막혀. 어서 썩 나가!
아이고, 형님, 동생을 나가라고 하면 어느 곳으로 가야 합니까?
너무 배고파요. 어느 곳으로 가면 쌀밥을 먹을 수 있단 말입니까? 갈 곳이라도 알려주세요.
아니 이놈아, 내가 네 갈 곳까지 알려주랴.
잔소리 말고 썩 꺼지거라.
아이고 형님, 예수님을 믿으면서 어찌 냉정하십니까?
이거 안 나? 에이.
아이쿠!
여보!
어머니!
여보! 이게, 이게 얼마만에 쌀밥이냐? 형님, 저도 한 대 때려주세요.
아니 이놈이? 오냐? 에이!
아이쿠!
여보! 아버지!
한 번만 더 찾아오면 예수님이고 뭐고 두들겨 맞을 줄 알아. 썩 나가!
여보, 그만 돌아가요.
집에 가요, 아버지.
우리 이제 배 안 고파요. 흥부가 너무 불쌍해요. 놀부는 정말 못됐어요. 흥부를 도울 방법이 없을까요?
한 가지 있긴 한데 너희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뭔데요?
그게 다 돌려받게 될 것이다 이 말이야.
좋아요. 저희가 이 한번 받쳐보겠습니다. 맡겨만 주세요.
너희만 믿는다.
네. 내가 넘어질게. 바로 도움 요청해줘. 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짹짹짹.
어, 엄마, 아빠, 여기 좀 와보세요.
어머, 제비가 다리를 다쳤네.
아이고, 우리가 고쳐줄게. 조금만 참아라. 자, 이제 다 됐다.
앞으로는 조심히 다녀라. 고맙습니다, 짹짹.
역시 홍보는 날 실망시키지 않는구나. 너희도 고생했다. 가자.
네.
함, 아니 이게 뭐지? 밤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웬 박이래요?
여보, 같이 열어봅시다.
슬근슬근 덕질하세 슬근슬근 덕질하세 슬근슬근 덕질하세 슬근슬근 덕질하세 우와!
짜잔!
흥부 가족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이게 다 뭐야?
우와, 부자다! 어제 제비 다리를 고쳐주사 예수님이 도와주셨나봐요. 우와!
뭐라고?
그깟 제비다리 하나 고쳐주고 부자가 돼? 여보, 우리도 얼른 잡읍시다.
어? 저, 저기! 잡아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이고, 불쌍해라. 다리가 부러졌네.
우리가 금방 고쳐줄게. 자, 이제 다 됐다.
금은보화 가득한 박을 선물해주거라.
우리도 부자 될 일만 남았다. 가자!
예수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괜찮아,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예수님, 놀부에게 벌을 주세요.
걱정 말거라. 인간 원고, 놀부가 한 행동은 다 돌려받게 돼 있어.
흠, 잘 잤다. 어이구, 박이네. 여보!
어머, 진짜 박이 있네. 얼른 열어봅시다.
슬금슬금 톱질하세, 슬금슬금 톱질하세, 슬금슬금 톱질하세, 슬금슬금 톱질하세. 으악, 사탄이다.
나쁜 마음, 자기만 아는 마음.
그 마음이 바로 고지들의 마음.
나눠주지 않고 남의 것만 뺐지.
형제를 돌보지 않고 제비다리를 부러뜨리고
돈 좀 놔봐라! 야!
흥부야, 흥부야, 나 좀 도와주거라.
형님, 무슨 일입니까? 형님, 형님, 무슨 일이에요?
아이고, 흥부야, 내가 잘못했다.
괜찮아요, 형님.
동생, 내가 미안해.
지난 일은 다 잊었으니 저희랑 같이 지내요. 어려울수록 도와야죠.
잠깐! 내가 늘 열린 마음으로 힘없고 물질적으로 가난한 이들을 살펴 도움을 주라고 말했거늘 오늘 너희에게 뼈가 되고 살이 되는 말을 하겠다.
놀부, 놀부는 물질적인 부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고 흥부, 흥부는 이 재물을 자기 이기심을 위해 사용하지 말고 가난한 이를 돌보는 데 쓰세요. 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부자가 되길 원하세요? 예수님에 따른 부자? 아니면 나의 성향에 따른 부자? 권성진이라 아직도 흥부가 바보 같으신가요? 오늘 연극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